안녕하십니까, 김경진입니다. 오늘 그 공무원 영어 강의 어, 기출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이건 열일곱, 열한 번째네요. 자, 십삼 번 문제 보시면 이제 대화형이잖아요. 이 문제에서 보면 밑줄 친 부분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, 어차피 여러분들이 푸는 문제들이 이제 객관식 문제잖아요. 객관식에서는 예를 들어 보기가 일, 이, 삼, 사 번 있는데 어, 일 번도 맞는 것 같고 이 번도 맞는 것 같아. 어, 답이 두 개 아니에요? 라고 할 수 있어요. 혹시나 푸시다가. 그렇지만 객관식에서는 여기서 가장 적절한 거, 얘도 얘도 맞는다면 더 맞는 게 어떤 거냐, 이런 걸 이제 찾으시면 됩니다. 여러분, 물론 그런 문제가 나올 가능성은 매우 적지만 혹시나 그러니까 혹여라도 이제 문제 푸시면서 아, 둘 다 맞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면 그 중에 더 맞을 것 같은 거, 더 적절한 걸 찾으시면 됩니다. 보시면 이제 대화잖아요. 이제 대화는 이제 누가 무슨 말 했는지가 중요하죠. 요거 잔이라는 사람이 이제 말해보죠. Excuse me, 그쵸? 실례합니다. Can you tell me? 어, 말해줄 수 있습니까? Where 남대문 Market is? 남대문 시장이 어디 있는지 말해줄 수 있습니까? 그러니까 남대문 시장이 어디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본 거죠. 그러니까 미라라는 사람이 Sure, 어, 그럼요. Go straight ahead. 앞으로 쭉 가세요. 그리고 turn right. 어, 오른쪽으로 돌으세요. 어디서? At the taxi stop over there. 거기에 택시 정거장이 있는데 택시, 택시 정거장에서 우회전하세요 라고 얘기한 거죠. 그러니까 존이 어, I see. 어, 알아들었어요. 아, is that where the market is? 이게 이제 말이 좀 어렵잖아요. 이게 뭐냐면 market is, 그러니까 where is the market이잖아요. The market is where, 그러니까 그, 그 거기가 바로 그 시장이 있는 장소냐. 그러니까 물어본 거는 아, 오른 그 직진하다가 택시 정거장에서 우회전하면 거기가 시장입니까? 라고 이제 물어본 거죠. 그러니까 일 번 어, that's right. 어, 맞는 거 같네요. 어, 맞아요. 근데 뒤에 읽어봐죠. You have to, must죠. 너는 take a bus. 거기서 버스를 타야만 합니다. Over there. 그쵸? To the market. 마켓 가는 버스를 타야 됩니다. 그러니까 말이 안 맞잖아요. 그쵸? 그래, that's right가 아니라 that's right는 어, 맞아요 라고 했고 어, 거기서 버스 타세요 라니까 이 얘기는 이제 잘못된 얘기죠. 요 that's right 때문에. 두 번째 이 번 보면 you can usually get good deal. 그쵸? 너는 어? Good deal이라는 게 어떻게 좋은 제품을 살 수 있다. 좋은 가격에. 그러니까 뭐 잘 산다. 그런 뜻이죠. 저 그 전통 시장에서 어, 뭐, 뭐 좋은 물건을 만날 수 있다. 지금 좀 동문서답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번은 아니고요. 삼 번은 I don't really know. 나 정말 모르겠다. 지금 물어본 게 어, 물어본 게 남대문 시장 어디니? 라고 물어봐서 실컷 알려주고 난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. Please ask taxi driver. 택시 드라이버한테, 택시 기사한테 물어봐라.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. 그 답은 딱 사 번인 것 같아요. 근데 사 번이 보면 not exactly 라는 뭐냐면 아, 정확히 그게 아닌데 라는 거 뭐냐면 거기가 오른쪽으로 돌면 남대문 시장이니? 어, 아니야. 그 거기가 남대문 시장이 아니야. You need to go down. 너 더 가야 돼. Two more block. 두 블록 더 가야지 남대문 시장이 나와. 그러니까 딱 사 번 봤을 때 어, 이것도 답이 아닌 것 같은데 하는데 여러분들이 잘 핵심은 요 사 번을 잘 찾으시는 거랑 핵심은 요거예요. 요 뜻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냐? Is that where the market is? 딱 하면 이게 다 쉬운 말로 돼 있잖아요. 근데 쉬운 말인데 탁 안 오잖아요. Is. Market is? 그쵸? Is, is 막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쉬운 말로 했을 때 이거를 엄밀히 잘 여러분들이 is that 그거냐? 그죠? 장, 있는 곳이 시장이 있는 곳이 그거 그것이냐? 그러니까 요 얘기가 바로 오른쪽으로 돌면 시장이 나오냐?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의미를 파악할 수 있었느냐라는 걸 물어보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사 번 이렇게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십사 번 문제 볼까요? 이제 십사 번 문제 또 이제 두 사람의 대화 중 가장 어색한 거. 어색하다고 얘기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동문서답하는 문제가 있느냐, 이제 이런 거 이제 물어보는 거죠. 그래서 이제 A, B의 대화를 들어보죠. A, Would you like, 너 뭐뭐 하고 싶니? To go to the dinner. Dinner, 그러니까 저녁 먹으러 갈래? With me this week. 나하고 이번 주에 저녁 먹으러 갈래? 라니까 B라는 사람, 오케이, 어 그래 좋아. What the occasion? Occasion이 사건이에요. 근데 무슨 일이야? 라고 물어보는 거죠. 아, 좋아. 근데 웬일로 뭐 저녁 먹으러 갈래? 뭐 어떤 일 때문에 온 거야? 예를 들어 저녁 먹을 때면 뭐 누구 생일이거나 무슨 anniversary거나 뭐 celebration 하거나 이런 무슨 특별한 날인 거라고 생각하는데 얘는 무슨 날인데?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지. 아, 그래 좋아. 근데 무슨 왜 저녁 먹는 거야? 무슨 일 있는 거야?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. 그러니까 자연스럽죠. A번 또 그러니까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이 번이라고 써야 되는데 이 번 Why don't you? Why don't you 하면 뭐뭐 하는 게 어때요? 그죠? We go to a basket game. 그죠? 우리 go to a basket game 가는 게 어때? 그러니까 농구장에 가는 게 어때? Sometimes 그러니까 미래, 그러니까 특정한, 그러니까 우리 한번 농구장에 가볼래? 라고 물어본 거죠. Sure. 그랬더니 어 좋아. Just tell me when. 그래. 언제든지 언제 갈지만 말해. 언제든지가 아니라 어, 언제 갈지 말을 해 다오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것도 이 번도 괜찮다. 그리고 삼 번이죠. 그죠? 삼 번에 보기에는 What do you do? 너 무엇을 하니? In your spare time. Spare.